안녕하세요, 코핑입니다. 오늘은 이제 거래소 자금 옮기는 법에 대해서 조금 이야기를 할까 합니다. 거래소 자금 옮기는 법이 있는데, 뭐 국내에서 해외 보내는 법, 그 다음에 해외에서 국내 보내는 법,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일단 보통 선물하시려고 해외로 보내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 예전에는 이제 그 거래소에서 그게 됐었어요. 그 카드로 구매하는 게 됐었어요. 근데 이제 국내에서 이런 게 제재한다고 카드로 구매하는 걸 다 막았습니다. 지금 이제 카드로 더 이상 구매가 안 됩니다. 그래서 보통 국내 업비트에서 해당 코인을 사서 해외로 보내는 거 말고는 현재 방법이 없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제 보통 업비트를 많이 쓰시니까 업비트 기준으로 조금 설명을 드릴게요. 업비트 기준으로 설명을 드리자면 비트코인, 이더리움, 리플, 트론 이런 대표적인 코인을 사서 이제 해외 거래소로 보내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래서 업비트 들어가서 보시면 해당 코인을 구매하시고 이제 여기 입출금 내역에 들어가셔가지고 내가 산 코인을 클릭하시면 입금 주소, 출금 신청, 입출금 내역 뭐 이런 것들이 있어요. 그래서 출금 신청으로 들어가셔가지고 보내야 되는데 바로 출금은 사용할 필요 없어요. 이거는 바로 출금은 사용하실 필요 없고 일반 출금으로 사용하시면 되는데, 출금 주소 같은 경우에 자, 비트겟입니다. 자, 입금을 클릭해 보시면 자, 이거 잘 기억하셔야 돼요. 자, 비트코인을 보내려면 비트코인 지갑에서 코인마다 지갑 주소가 다 다릅니다. 그러면 만약에 내가 이더리움 보내고 싶다. 그럼 이더리움은 이더리움 지갑에서 이렇게 하셔야 돼요. 그리고 만약에 리플을 보낼 것 같으면 리플 지갑에서 이렇게 보내야 됩니다. 바이비트 같은 경우에도 똑같습니다. 자산 들어가셔가지고 이제 입금해서 뭐 내가 보낼 코인 리플인지 뭐 아니면 비트코인인지 뭐 이더리움인지 선택하셔가지고 그 주소를 복사해서 보내야 되는데 간단합니다. 되게 심플해요. 자, 지갑 주소를 처음에 복사하고요. 자, 그 다음에 여기 붙여놓고, 자, 이더리움이다. 그 다음에 이 부분 되게 중요해요. 체인명. 자, 체인명이 없죠? 이더리움 같은 경우에는. 자, 근데 비트코인 같은 경우에는 비트코인도 없나? 비트코인도 없는 것 같네요. 비트코인은 원래 사이트마다 다른데 외국에서 보낼 때는 있거든요. 이제 여기 mainnet이라고 돼 있습니다. Mainnet. 자, 비트코인 같은 경우에는 출금 이렇게 이게 사이트마다 조금씩 달라요. 세 가지 체인을 다 쓰는 사이트도 있고, 비트코인은 비트코인 체인, 뭐 이더는 이더 체인만 쓰는 사이트도 있는데 사이트마다 조금씩 다릅니다. 그래서 또 리플 같은 경우에는 주소 레이블을 또 넣어야 돼요. 자, 여기 보면 자, 비트코인이나 이더리움 같은 경우에 이런 게 없었는데 리플코인 같은 경우에는 주소 레이블을 꼭 넣어야 돼요. 그래서 못 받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 다음에 트론은 이런 게 없고 리플만 있네요. 현재 확인하기로는. 그래서 이제 비트코인 같은 경우에는 여기 보면 출금 수수료 0.0009 비트가 들어갑니다. 이게 거의 한 10만원인가 그 정도 될 거예요. 이더리움도 0.018 정도 되고, 근데 이제 리플코인이나 트론 같은 경우에는 되게 쌉니다. 리플코인은 1, 2풀밖에 안 하거든요. 그러니까 1,000원밖에 안 돼요, 송금 수수료가. 그래서 저는 리플로 항상 보내요. 수수료도 싸고 속도도 빨라요. 비트코인이나 이더리움은 속도도 좀 오래 걸립니다. 예, 그런 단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뭐 리플코인이면 리플코인을 구매하셔가지고, 자, 리플 기준으로 설명을 해드릴게요. 리플을 구매하셔가지고, 자, 출금 주소. 출금 주소면 제가 받을 거래소의 입금 주소, 입금 받을 주소. 예, 자, 리플코인. 예, 리플코인 선택해서 입금 주소 복사하기, 그 다음에 여기 붙여넣기 하고, 그 다음에 destination tag라고 있는데 이게 주소 레이블입니다. 이렇게 해서 출금할 리플 개수 적고 클릭하고 출금 신청 누르면 송금이 됩니다. 자, 그러면 이제 국내에서 이제 보내는 거는 끝났어요. 자, 국내에서 해외로 보내는 거 끝났습니다. 근데 이제 뭘 참고하셔야 되냐, 김프에 대해서 좀 이해를 하고 계셔야 돼요. 자, 김치 프리미엄이라고 하는데 한국 비트코인 가격하고 해외 비트코인 가격이 다르다. 자, 그러면 예를 들어서 김프 1%가 있다. 1비트를 보내면 해외로 가는 순간 마이너스 1%가 됩니다. 근데 이제 해외에 또 코인이 도착했을 때 코인이 갑자기 급하게 떨어졌다. 그러면 이제 더 손해를 볼 수도 있는 거죠. 자, 대신 이거를 크게 신경 안 써도 돼요. 해외에서 국내로 보낼 때는 김프가 만약에 똑같이 1%라고 하면 또 1%가 플러스가 됩니다. 그러니까 똑같은 김프일 때 보내는 게 좋겠죠. 만약에 내가 보낼 때 김프가 1%였으면 이제 내가 해외에서 다시 국내로 보낼 때 또 플러스 1%일 때 보내는 게 좋겠죠. 그래야 내 금전적 손실이 없으니까. 이렇게 해서 이제 코인을 받았다. 받고 나면 이제 선물을 어떻게 하느냐. 거래소에마다 조금 달라요. 제일 먼저 할 거는 이제 현물 거래에 들어가서 여기 이제 리플 들어오면 여기 사용 가능한 리플이 들어와 있을 겁니다. 그럼 이거를 팔아야 돼요. 판매를 해서 USDT, 테더, 이 USDT라는 걸로 바꿔야 되거든요. 이게 이제 테더라고도 합니다. 테더 코인.
뭐 쉽게 말해서 비트코인은 계속 시세가 변하지만 이제 이거는 시세가 변하지 않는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시세가 변하지 않는 선물로 우리는 이제 선물 거래를 하는 게 좋기 때문에 USDT로 변경을 해야 되는 겁니다. 왜냐면 예를 들어서 제가 선물에서 숏을 잡았어요. 숏을 잡았는데 갑자기 숏이 맞아서 시세가 떨어져요. 그러면 제가 현물로 만약에 트레이딩을 선물 거래를 한다고 치면 현물 시세도 어떻게 되겠어요? 같이 빠지죠. 그럼 숏으로 먹어봤자 나는 수익 나는 게 없어요. 그래서 이제 기축통화 개념인 이제 달러랑 비슷한 이 코인을 사용하는 겁니다. 이해되시죠? 자, 그리고 거래소에 따라 좀 다른데 이제 이렇게 보면 코인 계정에서 또 선물 계정으로 옮겨야 되는 그런 사이트도 있거든요. 그건 사이트마다 달라요. 비트겟은 이런 방법을 쓰고 있습니다. 비트겟은 이런 방법을 쓰고 있고, 또 바이비트는 바이비트만의 방식이 있어요. 여기 들어가서 보시면 여기 교환을 눌러서 바이비트는 바로 현물에서 판매하지 않더라도 내 비트코인을 USDT로 바꿀 수 있어요. 이런 부분도 있고, 뭐 러닝폭스 같은 경우에도 선물 지갑에서 현물로, 현물 지갑에서 선물로 옮겨야 되는 그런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국내에서 해외로 이 코인을 보내서 이제 거래를 하는 방법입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로 해외에서 선물로 내가 수익을 봤다, 아니면 내가 더 이상 선물을 하지 않겠다, 그러면 이제 그 해외에 있는 돈을 국내로 보내는 방법인데, 김치 프리미엄 부분은 똑같아요. 뭐 김프가 있으면 플러스 될 거고, 역프가 있으면 마이너스가 될 거고. 그러면 이제 USDT로 현물을 구매합니다. 그러면 바이비트 같은 경우 교환을 하면 되겠죠. USDT를 뭐 비트코인이나 아니면 이더리움이나 뭐 리플로 교환을 한 다음에 보내면 될 것이고, 뭐 여기 비트겟 같은 경우에는 현물 USDT, 여기 USDT 있죠. 이걸로 현물 리플 코인을 사서 보내야 돼요. 자, 보내는 방법은 거꾸로 하시면 됩니다. 자, 리플 코인으로 예를 드릴게요. 자, 아까는 출금 신청이었기 때문에 출금 부분을 봐야 됐지만, 자, 입금 주소라는 게 있어요. 자, 반대로 우리가 한국에서 받아야 되니까 그럼 이거를 복사를 한 다음에, 자, 여기 들어가 보시면 출금 들어가서 리플 출금 주소 입력하고 국내에서 해외 보내는 것처럼 똑같이 하시면 됩니다. 자, 이거 보내고, 자, destination 똑같이 하고 뭐 출금 리플 이렇게.
해서 보내면 됩니다. 이거 해외는 조금 더 쌉니다. 국내는 아까 1, 2풀이었지만 해외 거래소가 수수료가 더 싸요. 업비트가 진짜 수수료가 많습니다. 그렇게 해서 제출하게 하면 뭐 OTP나 이런 거 인증하라고 하거든요. 그거 인증해서 보내기 하면 업비트에 리플코인이 딱 들어올 거예요. 그렇게 되면 이제 주고받고가 끝나는 겁니다. USDT를 보낼 수는 없어요. 업비트는 USDT를 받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무조건 리플코인으로 바꾼 다음에 국내 거래소로 보내야 됩니다. 예. 요거를 참고하셔가지고 활용하시면 됩니다. 추가로 궁금하신 부분이나 그런 것들이 있으면 댓글로 남겨놓으시면 제가 또 궁금하신 부분에 대해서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끝!
Check it out.